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의 미래를 바꿀 다섯 가지 핵심 기술, 이 파이브 포스라는 책인데요. 아, 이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기술에 대한 책은 이제 크게 두 가지 분류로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하나는 아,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기술들, 아, 그리고 거기에서 예상되는 미래들, 아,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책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기술이 만들어가고 있는 그 세계, 에, 그런 것들에 대한 비판적인 고찰들, 아, 기술 성찰, 비판, 그런 것들의 관점에서 살펴보는 아, 두 분류의 에, 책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오늘 이제 파이브 포스는 아, 실리콘밸리가 예상하고 있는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를 참고하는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자인 스티븐 호프먼은 어, 실리콘밸리의 에, accelerator인 파운더스 스페이스의 이사회 의장이다. 어, 저서로는 코끼리를 날게 하라, 스타트업 생존시키기 등이 있다. 어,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 학사학위를 받았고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영화와 텔레비전 전공으로 석사학위를 취득했다. 어, 기술 중에서 중요한 기술이 이제 네트워크 기술이죠. 어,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질 때마다 경제 전반에, 전반에 걸쳐 전례 없는 혁신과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졌다. 아, 이렇게 이제 네트워크가 중요한 이유는 어, 그 네트워크에서 개선된 내용이 무엇이든 그 네트워크에 연결된 모든 사람과 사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아, 그래서 앞으로도 이 네트워크 쪽에서 업그레이드가 있을 수가 있고, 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 계속 어, 최신 기술의 어, 접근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어, 협업하고 정보를 교환하고 어, 최신 기술에 접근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아, 차세대 제품과 서비스를 내놓는 첫 번째 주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러한 네트워크를 유리하게 이용하는 일부 기업가들은 차세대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어, 그래서 다음번 네트워크에서의 도약이 어디에서 일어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우리의 뇌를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을 때 어, 도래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파이브 포스의 하나가 결국엔 뇌에 칩을 박는다던가, 아, 뇌를 인터넷과 연결한다던가, 아, 그런 것들인데, 일단 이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환자들의 뇌에 칩을 이식해서 아, 생각만으로 로봇팔을 제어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일단 뇌 손상과 척수 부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도 도와줄 수가 있는데, 이 이제 앨런 머스크가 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 뉴럴링크라는 회사는 아, 결국에는 인공지능과 뇌를 연결시키는 아, 그런 것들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갖고 있는 거죠.
아, 이런 것들은 또 이제 그 전쟁, 전투의 상황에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에서는 뇌에서 정보를 읽고 기록하는 일이 모두 가능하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란스럽고 시끄러운 전투 현장에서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군인들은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와 위성, 드론, 탱크, 다양한 로봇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이브 포스 중에 또 하나가 bio convergence라는 건데요. 어, 저는 이거를 그냥 쉽게 그냥 이 로보캅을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인간을 사이보그와 같이 만드는 것, 어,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 이 바이오 해커들은 스스로를 초인간주의자라고 부르고 그들은 인간이 더 이상 자연이 부과한 생물학적 한계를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고 믿는다. 자연이 우리에게 준 이런 바보 같은 기본 상태를 받아들이는 것은 필요 이상으로 항복하거나 순응하는 행동이다. 에, 그래서 어, 사실은 이런 이 바이오 해커들은 어, 아, 이 사이보그가 되기 위해서 정강이와 허벅지 뭐 등등을 절개해서 구멍을 내고 어, 거기에 이제 뭘 이제 박아 넣는 거죠. 어, 그래서 아, 이런 것이 굉장히 섬뜩하게 느껴지기는 하지만 온 나라가 바이오해킹 시류에 편승하는 사례도 있다. 에, 예를 들어서 스웨덴은 국민들에게 엔에프씨 칩을 이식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하도록 하는 시도를 시작했다. 그래서 이러한 신체 임플란트가 아, 미래에는 불가피한 일이 될 수도 있다. 아, 사람들은 태어나면서 신체 임플란트를 하고 마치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를 업그레이드 하듯이 전생에 걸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게 될 수도 있다. 아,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은 미래상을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아, 이런 이러한 미래가 펼쳐지겠구나. 아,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bio convergence에서 조금 섬뜩한 것이 키메라 같은 프로젝트죠. 그러니까 머리는 사자고 몸통은 염소고 꼬리는 뱀이었던 키메라처럼 과학자들이 인간의 디엔에이를 다른 종의 동물과 조합하는 일들을 시도하고 있죠. 그래서 중국의 한 실험실에서 어떤 팀들이 인간과 원숭이의 하이브리드를 개발했다. 아, 인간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인간과 원숭이 키메라의 배아를 만들었다. 아, 생명윤리학자들은 인간 디엔에이를 가진 키메라가 결국 연구소 실험에서 이용되고 신체 일부가 팔리고 다른 방법으로 착취를 당할 수도 있는 일종의 하등 인류가 될 수도 있음을 우려한다. 아, 그래서 아, 조금 이렇게 섬뜩한 어떤 미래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게 제어 없이 시행이 된다면요.
그 다음에 파이브 포스의 세 번째가 인간 확장주의입니다. 아, 이제 양자물리학의 어떤 아주 미시적인 세계로 탐색해 나가면서도 동시에 이 전 우주 공간으로 영향력을 확장하는 것. 아, 그래서 아, 먼저 나노 기술과 양자 물리학의 아원자 우주로 들어가는 일부터 시작해보자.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영역이 양자 컴퓨팅에서부터 바이오 연료 생산, 암치료, 마천루 건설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서 엄청난 변화를 촉발할 잠재력이 있는지 살펴볼 것이다. 그 다음은 우주로 날아가서 달과 화성의 정착지를 건설하는 일의 가능성을 살펴볼 것이다. 아주 조그만 나노봇들이 우리의 혈액, 기관, 근육 조직을 돌아다니는 그런 상상을 해보죠. 만약 이 상상이 불편하게 여겨진다면 사실은 우리 몸속 세포들 중에 인간 세포는 사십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 그 나머지는 수조 개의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고세균이 포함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합에 수백만 개의 나노봇을 추가하는 것쯤은 그다지 큰일이 아닐지도 모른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혈액 안에서, 혈관 안에서 굴러다니면서 나쁜 박테리아, 바이러스, 암세포와 싸우는 나노스케일 로봇을 보유하게 될 수도 있다. 아, 이 나노봇들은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고 기생충을 죽이고 호르몬 수치를 조절하는 일을 담당할 것이다. 어, 그리고 이러한 나노 기술에 대한 이제 그 예상 중에서 어두운 예상도 있죠. 아, 이 나, 나노봇이 플라크를 먹어치우고 암세포를 파괴하고 박테리아를 죽이는 모든 어, 기계는 어, 우리 몸을 먹어치울 수도 있다. 이 가상의 시나리오는 그레이구 이론으로 연결된다. 아, 자가 증식하는 나노머신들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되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군을 먹어치우는 아, 그런 시나리오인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인간 확장주의, 이제 화성에 대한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이제 앨런 머스크는 화성은 인류의 백업 드라이브다. 그래서 이제 지구가 망가질 경우를 대비해서 화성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어, 시도해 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난관이 있습니다. 아, 일단은 아, 이 이제 세포를 뚫고 들어와 암을 유발하고 뇌를 손상시키고 신경 조직을 찢는 이 우주선, 우주선으로부터 생명체를 보호할 수 있었던 자기장이 약 삼십팔억 년 전에 화성에서 사라졌다. 그리고 화성 대기에는 유리산소가 없다. 아, 우리는 저산소증으로 죽게 될 것이다. 화성의 적도는 기온이 아, 약, 섭씨 약 이십일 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밤에는 영하 육십이 도까지 떨어진다. 화성의 독성 먼지는 너무나 미세하면서 거칠어서 인간의 폐에 큰 손상을 입힐 수 있다. 화성의 토양에는 중요한 영양분이 없고 해로운 화학물질들이 들어있으며 아, 이 화성 대기를 지구 대기와 비슷하게 바꾸려면 수백 년이 걸릴 것이다. 아, 게다가 화성의 약한 중력 역시 인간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어, 이런 모든 난관에도 불구하고 앨런 머스크 같은 사람들은 어, 이 화성의 인간을 어, 이주시키는 그런 꿈을 꾸면서 계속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파이브 포스가 deep autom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요거는 그냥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약한 인공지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어떤 특정 부분에서 인간을 더 앞서는 그런 인공지능이죠. 그래서 로봇이 진보된 과제를 수행하게 된 것은 지적인 알고리즘 때문이다. 따라서 기계가 아닌 에이아이가 자동화를 진전시키는 주요한 아, 동력이 될 것이다. 이 장에서 우리는 deep automation을 이끄는 핵심적인 발전 사항을 조명해 보고자 한다. 여기에는 좁은 인공지능과 로보틱스부터 아, 등등의 진보가 포함된다. 이 모든 기술들 중에서 좁은 인공지능이 가장 포괄적인 시사점을 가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좁은 인공지능과 그것이 자동화에 미치는 영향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이다. 어. 영국에는 어, 시민 열 명당 한 대의 감시 카메라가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다가오는 십 년 내에 언젠가 중국에는 인구 두 명당 한 대의 카메라가 존재할 것이라고 믿는다. 아, 중국 동부의 항저우 십일 번 고등학교는 학생들을 감시하기 위해 세 대의 씨씨티비를 설치했다. 아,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다. 음, 임상심리학자인 브록 치점은 장기간의 감시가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관해서 광범위한 연구를 시행했다. 아, 그런 유형의 저 뒤편에 존재하면서 쌓여가는 매일의 긴장이 있다. 낮은 수준이지만 누적되는 일종의 배경처럼 깔린 그런 종류의 긴장이 있다. 어, 그 다음에 파이브 포스의 다섯 번째는 인공지능이 언젠가 인간을 초월하는 그런 것에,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어, 백오십 명이 넘는 인공지능 전문가들은 로봇에게 법적 인격을 부여하는 것은 법적으로나 윤리적 관점에서 모두 적절하지 않다고 경고했다. 음, 아, 셰필드 대학의 아, 교수인 노엘 샤키는 이렇게 말한다. 제조업체들은 로봇을 위한 법적 인격을 추구하면서 기계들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고 노력하는 것뿐이다. 아, 나라면 책임을 피하려는 제조업체들의 비열한 행태라고 부를 만한 행동이다. 음. 그 다음에 브리스톨 웨스트 잉글랜드 대학의 로봇 윤리학자인 앨런 윈필드는 말한다. 왜 어떤 신경망이 특정한 결정을 내렸는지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다. 바둑에서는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운전자가 없는 자율주행 차량을 상상해보라. 아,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그 차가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은 아, 라고 말하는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파이브 포스를 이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아, 좀 이제 익숙한 내용들은 이제 좀 패스를 하고, 아, 그냥 좀 뭐랄까요. 저, 저 개인적으로 어, 인상적인 구절들을 조금 요약을 해봤는데요. 이 책 자체에는 제가 말씀드린 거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굉장히 일부분입니다. 아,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다양한 미래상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 이 인간의 치, 칩을 넣고 인공지능과 연결하는 것, 아, 그리고 인간의 신체에 예, 어떤 기술들을 집어넣는 것, 아, 그 다음에 뭐, 아, 나노, 나노 로봇들을 몸 안에 집어넣는 것, 음, 그리고 아, 우주 바깥, 아니, 지구 바깥으로 어, 인류가 확장해 나가는 것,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에 관련된 것들. 아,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음, 영화에서나 볼 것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현실화 될 것이고, 아, 각각의 분야에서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아, 미래를, 아, 먼 미래를 바라보고, 아, 그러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책이다. 아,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전체적인 내용을 아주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렸다기보다는 아, 조금 띄엄띄엄 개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미래에 대해서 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보시기를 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